하는 법.
한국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딱 봐도 누군지 약간 느낌상 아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어떤 여행지 갔는데 남자는 수염 있으면 아마 일본 사람 아닐까.
아, 오, 그 확률적으로 봤을 때.
예. <laughs>
이런 식으로.
그렇죠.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수염 있으면은 일본, 그쵸?
일본 사람 맞아요. 딩동댕.
그쵸? 특히 눈썹이 일자면 한국 사람 아니냐.
네.
<laughs> 그쵸?
생각해 보니까 그런 거 있네요.
특히 여자들 화장할 때는 있잖아요.
네, 거의 일자.
아예 곱선 없는 화장 많이 하잖아요. 뭐 한류도 엄청 인기잖아요, 세계적으로. 그래서 특히 중국도 일본도 한국의 약간 화장 패턴, 뭐 트렌드에 대해서 많이 영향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조금씩 뭐 알아보기 어려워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헷갈려지겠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일본 사람이 한국 사람 어떻게 구별해요?
예. 저는 똑같은 아시아 지역이잖아요.
네네네.
중국, 일본, 뭐 한국.
네.
근데 여성분들은 화장 스타일이 확실히 다르니까, 네.
진짜 아직까지는 일본은 약간 볼터치 많이 하잖아요.
약간 귀엽게 하는 스타일이고 한국에는 약간 예쁘게 하는 스타일이고
그렇죠.
예쁘구나.
아, 어떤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와이프는 한국 사람이니까.
와이프 화장품 회사라서 또 확실히 알죠, 제가.
그렇죠. <laughs>
남자들은 뭔가 느낌? 한국 남자는 커요. 일단
<laughs> 아, 덩치 커요?
아, 덩치.
등치가 커요.
진짜.
한국 엄마들이 많이 영향 많이 <laughs> 많이 주고 그런 건지 일본 사람보다 한국 남자가 커요.
<laughs> 영양제.
제가 15년 전에 일해도 진짜 쉽게 따보면 알 수 있어요.
어.
한국 여자분 다 거의 일단 무조건 화장. 화장 안 하면 집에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 민낯으로 나오지 않아.
생얼로 집에 제가 알고 있는 한국 여자분.
못 나가요.
제 와이프도 진짜 드물게. 아니면 모자 딱 쓰고.
모자, 마스크도 쓰고.
왜? 중국에서 여자분도 화장 안 하는 사람 더 많을걸요?
오, 더 많다고.
예, 생얼 더 많아요. 그래서 여자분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
생얼이면 중국 사람이다. 약간 이런.
아니, 약간 꾸미는 거 신경 안 쓰고.
아,
근데 요즘에 얘들 여행 오거나 신경 쓰지만 그래도 약간 화장법 좀 달라가지고 딱 보면 느낌이 알 수 있어요.
네. 그럼 남자분은 구분할 수 있어요?
남자 더 쉽죠. 중국 남자 특히 다 스포츠 머리, 약간 좀 짧은 머리 좋아해요.
네. 아, 진짜요?
짧은 머리 진짜 나이가 30 넘으면 긴 머리 할 사람 거의 없어요.
긴 기준이 뭐예요? 미노리 씨가 긴 머리인가요? 아,
중국에서 따지면 긴 머리예요. 제가 학교 다녔을 때도 학생은 무조건 짧은 머리 해야 돼요. 그런 거 있었어요. 관리가 편하니까. 그리고 중국 남자 선크림 잘 안 바르죠.
선크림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보고 구분할 수 있다.
선크림. 예. 만약 선크림 바르면은 한국 남자 가능성 매우 매우 높아요.
진짜.
<laughs> 또 한국 여자 또 구분하는 법. 한국 염색 안 하는 여자분 거의 많이 없더라고요.
아, 염색은 많이 하죠.
염색.
네네.
화려한 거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노란색, 살짝 약간 좀 와인색, 갈색 이런 거 근데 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갈색 뭐 이런 거. 그렇죠. 중국 여자도 잘하나요?
중국에서 비율 그렇게 큰 비율 아니에요.
그러면 거의 다 검정색.
그냥 검정색.